문법을 깨우는 그램 버디 7.
73번 전반부 자음음가에 해당하는 알파벳을 쓰시오.
으, 느, 드, 르, 으, 무.
74번 중반부 자음음가에 해당하는 알파벳을 쓰시오.
B, V, S, U, Z, Z, 츠, 스.
75번 후반부 자음음가에 해당하는 알파벳을 쓰시오.
크, 크, 트, 프, 프, 흐.
76번 로고스 영어에서 영어의 발음은 무엇에 따라 달라진다고 하나?
혀의 위치.
77번 영어의 모음 5가지에 해당하는 알파벳을 쓰시오.
A, E, I, O, U.
78번 다음 5개의 단모음의 음가를 한글로 표기하시오.
에, 에, 이, 아, 어.
79번 다음 5개의 장모음의 음가를 한글로 표기하시오.
A, E, I, O, U.
80번 영어의 반모음으로 사용되는 알파벳 두 가지를 쓰시오.
W, Y.
81번 모음에서 R 발음이 나오는 알파벳 세 가지를 쓰시오.
E, R, I, R, U, R.
82번 발음에서 치아 사이에서 치간 마찰음 두 가지를 발음을 쓰시오.
V, V.
83번 혀끝이 윗몸에서 나는 치경음 세 가지를 발음기호를 쓰시오.
D, T, N.
84번 자음 발음에서 입술 발음 세 가지를 발음기호를 쓰시오.
P, M, B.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3장 16절.